길었던 사솔과 각세릴의 업데이트도 이제 끝이 나고 수요일부터는 새로운 이벤트가 시작되는데 오늘은 이를 보면서 다음 업데이트 내용을 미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모든 비스트들이 어둠마녀의 이야기를 듣고 호텔이라는 새로운 배경에 모이게 되는데 어둠마녀와 비스트 모두 서로를 이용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사솔도 일단은 비스트라 함께하고 있는데 비스트와 저희가 다시 만나서 어떤 대화를 이어나갈지 궁금해지네요. 첫 번째 이벤트는 4개의 심연으로 대충 저희가 최근에 했던 비스트이스트 챌린지처럼 난이도를 설정하고 각 비스트들의 보스전을 진행하는 방식인 것 같은데 기존 비스트이스트에서 싸웠던 것과는 다른 패턴인 것 같고 사솔은 여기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후로는 언제나처럼 새로운 스토리와 함께 비스트 쿠키들이 복각되는데 모든 비스트 쿠키들이 하나의 뽑기에서 추가되고 천장은 4개 중 1개를 고를 수 있는 선택 상자로 예상되며 당첨 보상 중에는 비스트 쿠키를 제외하면 없고 여기서도 사솔은 제외됩니다. 두 번째 이벤트는 비레 복각으로 저번보다 어려운 난이도라고 했지만 설마 한 번에 챌린지 4개를 냈을까 싶어서 개인적으로 마스터 챌린지 사이의 난이도라고 생각되며 개인적으로 난이도는 미플 이슈 버닝 쉐밀로 예상되며 비레 아이싱과 함께 신규 비스트 테마의 아이싱도 추가됩니다. 추가적으로 오랜만에 에픽 스킨이 출시되고 여기서는 없지만 이후에 미플과 천년나무의 레전더리 스킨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에픽 스킨은 마일리로 구매하는 식으로 최대한 무큐를 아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이벤트는 채굴 이벤트로 대충 특정 조합을 이용한 파밍 이벤트로 예상되네요. 이번 신규 에픽 쿠키로는 체스초코 쿠키가 나오고 후방 폭발형의 속성은 무속성으로 보이며 신규 토핑도 추가되는데 대상이 어디까지인지는 봐야 알 것 같네요. 마지막 이벤트로 캠프와 대무역이 재탕하며 캠프는 이전과 동일한 방식으로 추가 레시피가 있고 아마 이전처럼 특수한 타이밍과 성공을 통해 추가 보상을 얻을 수 있는 레시피가 포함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수요일 업데이트 내용이었고 다음 영상으로 비레 복각이 나오기 전에 해당 비레들이 어떤 패턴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드리는 영상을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